동전주, 동전주네요. 오늘 좀 반짝이다가 밑꼬리 달았는데, 예, 윗꼬리 달았는데, 얘도 재무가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얘도 지금 육 년 적자야. 얘는 재무가 더 나빠요. 얘는 재산도 없고 돈도 없어. 아, 육백십삼 원이요? 오늘 들어갔어요? 택선님? 어? 오늘 들어갔나 보네. 아, 이런 거 하지 마요. 신호는 떨어졌는데, 어? 신호 떨어졌으면 여기 들어가야지. 이 자리. 사백 몇십 원에. 들어가는 자리 사백 몇십 원 아니에요. 신호 떨어지고 이십 일 우상향이 여기잖아. 그죠? 이십 일 우상향 최저점이 여기잖아. 여기 들어갔으면은 이거 빨리 먹고 나왔어야지. 그리고 재무가 너무 안 좋아요. 이것도. 어? 이거 정리해요. 어? 어. 이것도 정리해요. 오늘, 예, 예. 오늘 내가 얘기, 얘기 드리는 걸 좀 잘 들으세요, 택성님. 어. 예, 잘 드, 들으시고요. 어, 주식하는데 좀, 어, 기본적인 거를, 음, 거는 좀 갖고 싸우세요. 재무를 너무 안 봐요. 재무 안 보고 그냥 거래량 보고 하면 안 돼요. 택성님 또 다른 종목 꺼내봐요. 얘도 상폐 위험성이 있어요. 얘도 상폐될 위험성이 있는, 얘가 더 심해요. 비유테크놀러지가.